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구피야놀자 매장에서 사료하고 brine shrimp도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구피야놀자 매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판매하고 있는 APK 사료, 요 사료를 전부 다 바꿨어요. 앞전에는 테트라프로 에너지를 썼었는데 이 사료가 월등히 더 좋아서 어, 가격적인 면에서는 조금 더 비싸더라도 과감하게 바꿨습니다. 완전히 다 바꿨고요. 지금 현재는 APK 사료만 주고 있습니다. 스피루리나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다 섞어서 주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스피루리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자란 비타민을 얘네들한테 이제 보충을 하기 위해서 스피루리나를 쓰고 있고요. 지금 이거 APK 사료거든요. 이 사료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성분이 오십사 점 육 퍼센트 이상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brine shrimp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끓여서 생brine을 주실 때 그 brine shrimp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성분이 한 오십이 퍼센트 이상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brine shrimp보다 단백질 성분이 조금 더 높거나 아니면 비슷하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먹이 반응은 상당히 좋습니다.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 단백질 성분이 높은 거는 그만큼 저기 뭐냐 먹기 좋은 그런 내용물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크릴새우를 갈아서 어, 크릴새우 위주로 해서 만든 거고 참치 어분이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사료예요. 대만 사료고요. 에이엔에이라는 대만의 어, 유명 breeder, 그리고 그쪽에 농장에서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한 사료고요. 원래는 수제 사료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어, 맞을 거예요. 그리고 단백질 성분이 많이 높기 때문에 사료를 처음에 바꾸실 때에는 여러분들 집에 애기 한 번쯤은 키워보셨거나 아니면은 아직 이제 애기를 키울 예정이거나 아니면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도 나중에 애기를 키우게 되면은 분유를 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분유 같은 경우에는 그 분유를 쓰다가 분유를 바꿀 때도 마찬가지로 조금 조금씩 해서 얘네들 입맛에 맞춰서 바꿔주잖아요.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구피 사료도 마찬가지로 애기 키울 때랑 똑같이 조금 조금씩 주-, 줘가면서 얘네들을 이 사료에 적응을 시킨 다음에 바꿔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APK 사료로 넘어갈 때 사 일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사료를 조금 조금씩 주다가 이제 한 가지로 이제 넘어와서 또 조금씩 주다가, 그러니까 얘네가 배 부르게 먹을 정도로 줘야 되는데 사 일 동안은 배 부르지 않을 정도까지만 먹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조금 조금씩 사료 양을 늘려가는 이제 추세예요. 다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정도까지 이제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료가, 이 사료가 좋은 이유가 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제가 테트라프로 에너지를 앞전에 계속해서 썼었잖아요. 테트라프로 에너지를 만약에 이 어항 한, 한 군데에다가 일 그램을 줬다. 일 그램을 줬을 때 배가 올라오는 사이즈랑 이거를 영 점 오 그램 주고 배가 올라오는 사이즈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사료 양이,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적게 줘도 빵이 빨리 올라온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실 때는 단백질이 높은 사료들은 상당히 조심해서 줘야 돼요. 이게 어항 내에 남으면 안 되고, 그리고 단백질이 높은 사료들은 구피에게 먹이 반응이 상당히 좋고, 그리고 이건 크릴새우로 갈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먹이 반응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고, 먹이 반응이 좋다는 거는 얘네가 배가 터져 죽을 정도까지 계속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양을 주면은 안 되겠죠. 남는 거 걱정이 아니라 얘네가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 데미지를 먹거나 아니면은 죽는 경우, 그런 경우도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요. 당연히 사료가 찌꺼기가 남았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빼내는 게 맞죠. 그러니까 이 사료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줬던 사료를 만약에 일 그램 정도를 줬다 그러면 영 점 오 그램 정도만 주고 먹이를 다 먹은 거 확인을 하고 또 조금 더 주고, 그러니까 배가 올라오는 모양을 보고 사료를 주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사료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은 사료고 해외 유명한 breeder들, 뭐 레이누카라든가 뭐 이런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런 이제 부류의, 어, breeder 분들이 즐겨 쓰는 사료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breeder들도 사료를 많이 써봤겠지만 이 사료가 좋기 때문에 이 사료를 쓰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구피를 제가 뭐, 뭐 일, 이 년 키웠던 것도 아니고, 지금 구피야놀자 매장을 운영한 지가 거의 이제 이 년이 다 돼가고, 그 전에 앞전에도 일 년 정도를 같이 이제 동업으로 했었기 때문에 이 매장을 운영한 것만 삼 년이고, 그 이전에도 계속 집에서 물생활을 해왔던 저 같은 경우에는 사료를 여러 가지 다 써봤습니다. 뭐 러브라바라든가 뭐 히카리 팬시구피라든가 뭐 테트라 프로 에너지, 뭐 테트라비트, 뭐 여러 가지 사료들을 다 써봤는데, 제가 이 사료를 가격대가 조금 나가더라도 과감하게 바꾼 이유가 당연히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 사료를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구피야놀자 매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러브라바라든가 이런 걸로 해서 키우지는 않습니다. 가성비보다도 얘네들을 건강하고 더 튼튼하고 그리고 어, 더 좋은 사료를 쓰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스피루리나도 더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제가 먹지도 않는 스피루리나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brine shrimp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지아코아라고, 이것도 에이엔에이에서 나온 같은 그 브랜드 제품인데요. Brine shrimp도 제가 지금까지 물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다 써봤어요. 자석식도 써보고 비자석도 써보고 뭐 제일 저렴하다는 아쿠아마스터도 써보고 제일 좋다는 디티아이도 써보고 여러 가지 다 써봤는데 brine shrimp 이거보다 저 좋은 거는 없습니다. 진짜 좋아요. 그리고 가격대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그렇게 뭐 비싼 그런 가격도 아니에요. 제가 마진을 크게 많이 안 보고 있기 때문에 한 캔에 사백이십오 그램 똑같거든요. 한 캔에 칠만 구천 원씩 판매를 하고 있어요. 물론 쇼핑몰에서는 이게 카드 수수료 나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세이브를 시키기 위해서 제가 팔만 원에 올려놨는데, 저한테 문자로 해서, 어, 계좌이체로 시키시는 분들은 제가 칠만 구천 원씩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비자석이에요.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껍데기를 걸러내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석 많이 쓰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중수 이상이신 분들은 자석을 쓰시는 분들보다 비자석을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물론 고수분들은 비자석을 당연히 더 선호를 하겠죠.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이유가 있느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쇠 가루가 여기 껍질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부화가 됐을 때 녹, 녹물이 당연히 같이 부화가 돼서 녹물이 당연히 다 퍼져 있겠죠. 그러니까 브라인 자체, 에그 자체가 또 이 녹물을 먹었기 때문에 녹물 성분을 구피한테 먹이는 거랑 똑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비자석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껍질을 백 퍼센트 다 안 걸러내더라도 얘네가 먹었다가 뱉어요. 껍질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먹어도 크게 탈이 안 납니다. 그리고 얘네는 입, 이거 brine shrimp 지아쿠아 같은 경우에는 입자가 뭐 세바 인베세바트라든가 뭐 디티아이라든가 이런 것도 입자가 아쿠아마스터에 비하면 상당히 적잖아요. 디티아이보다도 더 적어요, 입자가. 그러니까 입자가 상당히 적어서, 어, 갓 태어난 치어들도 먹어요. 그 정도로 입자가 작기 때문에 brine shrimp 제가 써보면서 이거보다 더 좋은 건 없다. 부화율은 당연히 프리미엄 이상급으로 훨씬 더 잘 나오고 부화율 엄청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쓰는 이유가 있고, 그리고 자석식하고 비자석하고 차이가 뭐가 있느냐, 사백이십오 그램이 붙어 있잖아요. 여러분들 쇠 무게 상당히 많이 나가잖아요. 근데 쇳가루가 이 껍질에 붙어 있다 그러면은 그 껍질 무게, 그 쇳가루 무게도 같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 포함이 돼서 사백이십오 그램이랑 그게 이제 쇳가루 성분이 전혀 안 붙은 사백이십오 그램 무게랑 어느 게 더 양이 많을까요? 당연히 껍질에 안 붙어 있는 양이 이게 더 맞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따라가지고 무게 재보세요. 사백이십오 그램이라고 써있는데 이거 뚜껑 따잖아요. 캔 따면 끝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사백이십오 그램보다 더 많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도 엄청 많고요. 제가 아쿠아마스터랑 비교를 하면 안 되는 게, 아쿠아마스터는 가격대가 상당히 저렴하잖아요. 이만 원대면은 사잖아요. 보통 한 이만 사천 원? 그 정도면은 여러분들 직구로 해서 여러분들 손에 들어오는 데까지 이만 사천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만 사천 원짜리인데 이건 칠만 구천 원이에요. 가격 차이가 세 배 정도 난다, 나잖아요. 그런데 들어있는 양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아쿠아마스터 같은 경우는 비닐 포장에 돼 있어가지고 들어있어요. 따가지고 brine shrimp를 딱 따르면은 한 요만큼 들어있습니다. 에그가.
근데 이거는 끝까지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이제 사이즈가 아쿠아마스터 같은 경우에 입, 입자가 이 알 크기가 되게 커요. 그런데 그거보다 한 세 배 이상 작기 때문에 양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후회 절대 없으실 거예요. 근데 자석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신 분들은 자석이 아마 더 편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 껍질 걸르는 것도 크게 뭐 무리는 없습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 이거 brine shrimp 걸러내는 방법, 껍질 걸러내는 방법 제가 영상을 찍었거든요. 그거 찾아보시면은 상당히 쉬워요. 어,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을 하시면 아쿠아마스터 거름망 치면은 그쪽에서 이제 대짜리로 여러분들이 사시면 그걸로 해서 어지간한 껍질은 다 걸러집니다. 자석식으로 된 것도 껍질 다 걸러져요. 그러니까 그걸로 해서 쓰시면은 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껍질 걸러지지는 않아요. 한 구십오 퍼센트까지는 걸러지는데, 한 오 퍼센트 정도는 껍질도 들어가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했죠? 분명히 앞전에도 껍질은 얘네가 먹어도 탈이 안 나고 다시 똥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얘네가 먹어도 다시 배탈합니다. 껍질을 먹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껍질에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도 얘네들 급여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앞으로는 이제 구피야놀자에서 사료 어떤 걸 쓰느냐 이제 안 물어보셔도 되고요. brine shrimp 어떤 걸 쓰느냐 이런 거 안 물어보셔도 됩니다. 지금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판매하는 제품을 제가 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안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밥 준 지는 한 네 시간 지났거든요. 제가 어, 사료 제가 급여 영상 찍으면서 오늘 마무리 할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신가 blue, blue tail이거든요. 네, delta tail이죠. 삼각형으로 잘 나왔고 얘네들 급여를 할 거고요. 어, 이거 이벤트 끝났습니다. 이벤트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이벤트 끝났어요. 한 쌍에 삼만 원이에요. 다시 원위치 돌아왔습니다. 사료 입자는 보이시나? 이렇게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완전히 치어들은 당연히 얘네 입자가 크기 때문에 좀 먹기는 조금 불편하고 어, 어느 정도 유어 사이즈 자란 다음부터는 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치어들 먹이시려면 가려서 주-, 갈아서 주셔도 돼요. 제가 음, APK 사료를 한번 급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급여를 했는데 제가 지금 앞에 있으니까 뒤쪽으로 좀 구피들이 가고 있어요. 갔어요. 얘네들은 이거 사료 이게 어느 정도 떠 있다가 가라앉거든요. 가라앉아도 끝까지 다 먹어요. 맛이 있기 때문에. 그 먹이 반응이 이제 조금씩 오기 시작하네요.
한번 보세요. 제가 영상 틀어놓을게요. 제가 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먹이 반응이 어때요? 확실히 좋죠. 지금 배 모양을 보시면 배들이 어느 정도 나와 있습니다. 제가 먹이 준 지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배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는 상태인데도 어, 이렇게 잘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백질이 성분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먹이 주실 때는 상당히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주시는 게 맞아요. 지금 수컷이 이 정도 먹이 반응이면 암컷은 당연히 훨씬 더 좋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구피야놀자 어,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